화물차 허위 매물 하는 애들은 화물차든 수입차든 안 가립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냥 하는데 오히려 화물차 하는 사람들이 더 그 허위 매물하는 친구들이 화물차는 화물차를 구입하려는 소비자를 더 쉽게 생각해요.
안녕하십니까, 지알맨 이형건 팀장입니다. 아, 최근 이제 화물차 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좀 혼란의 도가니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데, 특히 이제 그 신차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려서 뭐 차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너무 급하게 차가 필요한 경우에 어, 중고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중고차 관련해 갖고 저도 물론 중고차에 대해서 조금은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현직에 계신 분들보다는 어, 모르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 현직에 계신 중고차 어, 직접 하고 계신 사장님을 제가 직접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그 일단 여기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뭐 좀 어색하네요. 어색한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중고차 사업장을 하고 있는, 예, 대박자동차라는 사업장을 하고 있는 정세진 대표입니다.
네. 네. 그 대박자동차라는 유튜브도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아, 네. 제가 그냥 틈나는 대로 조금씩 하면서 <laughs> 하고 있는데 많이 글쎄요, 뭐 저는 나름대로 뭐 제가 진솔하게 하는 거라 제가 직접 편집도 하고 하긴 하는데 요즘 바빠서 못 하고 있고, 뭐 필요한 정보 있으면은 제가 조금씩은 예, 담아서 하는데 요즘 많이 좀 바빠서 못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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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바, 반응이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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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중고차에 지금 혹시 몇 년 정도 근무를 하셨는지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중고차 한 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제가 이천일 년도에 시작을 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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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일 년도면 이십 년 되셨네요.
네, 그러네요. 근데 예, 이천일 년
만, 만으로도 거의 이십 년 되셨어요. 강산이 두 번 바뀔 동안 지금, 네.
그러게요.
네. 어, 정말 어, 오랜 시간 동안 하셨는데, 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 중고차를 다뤄오시면서 화물차도 보시고 승용차도 보셨잖아요.
예. 네. 네.
예, 그 일반적인 그 승용, 승용차, 승용 중고차와 화물 중고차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제가 그냥 느끼는 거는 이게 뭐 중고차라고는 다 뭐 신차나 중고차나 다 똑같겠지만 신차에서 번호판 달면 이제 중고차 되는 거고 하는 건데, 제가 느끼는 거는 승용차나 일반적으로 그냥 생활에서 필요한 차는 승용차랑 화물차만, 그냥 일반적인 승용차는 그냥 비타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네, 그냥 표현을 하자면은 네네, 비타민은 그냥 뭔가 보충하거나 뭐 할 수 있겠지만 비타민이고, 화물차는 진통제, 그러니까 꼭 필요한,
네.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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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타민. 네. 우리가 먹는 비타민. 네. 네. 아.
비타민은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승용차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차가 없는 게 아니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차 없는 가구가 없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네. 음, 음, 그죠.
그러면 지금 바꿀까 말까, 아니야 지금 상황을 봐서 네.
네.
바꾸자, 아니면은 아 조금 더 기다렸다가 바꾸자, 이런 부분이 경기의 흐름을 타면서 많이 좌지우지 되는데, 화물차 같은 경우는 지금 꼭 필요하니까, 아니면 육 개월 후에 내가 이런 사업을 위해서 꼭 필요하니까, 이런 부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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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멋으로 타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나라랑 비교하기는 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서 일 톤 상용화된 네.
네.
보편적인 화물차를 만드는 게 제 기억으로는 그냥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있을까요? 다른 데가?
저는 사실 한국 한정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그 다른 부분들은 잘 모르긴 할 텐데.
예, 근데 그러면, 그러면은 저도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난 거지만 일 톤 화물차를 상용화 시켰을 때 그냥 보편적으로 했을 때 그 차들이 뭐 제일 대표적으로 큰 중대형 화물차들 볼보나 스카니아, 남 뭐 이런 데서는 일 톤 화물차를 안 만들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예, 뭐 돈이 안 되는 것도 없지 않겠지만, 예, 그런 것도 없잖아 있을 거고, 그렇다고 뭐 볼보라든가 아니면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데서도 일 톤 화물차를 만들지는 않잖아요.
오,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오, 예. 네. 예. 네. 그렇죠.
그냥 저도 그냥 그런, 그게 그렇죠.
거기는 픽업 트럭을 만들죠. 네, 네. 근데 지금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를 딱 듣고 나서 저도 화물업에 그렇게 막 뭐 엄청 오랫동안, 오랫동안 있었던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짬밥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대표님의 비빌 정도는 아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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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도, 저도 부족한 게 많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딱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좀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진짜 그 해외 브랜드에서 일 톤 차를 왜 안 만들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 그런 부분이 제가 볼 때는 화물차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큰 돈이 안 된다?
네. 네. 음, 아, 제조사에서.
제조사에서는? 예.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은 진짜 그 일단 승용차 요즘에 신차 가격이 한 삼천, 사천 정도 하죠. 중형, 중형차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열 대 파는 게 낫지 화물차 한 대 파는 것보다는 승용차 열 대 파는 게 훨씬 더 압도적인 많은 양이기 때문에 승용차도 거기에 좀, 아, 중고차도 좀 거기랑 비슷하지 않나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런 부분도 있고, 거기다 뭐 제조사에서는 뭐 아시는 분도 아실 수 있고, 저도 그냥 강-, 은연중에 느끼는 거지만, 자동차 하나 만들어서 그걸 하나 생산해서 파는 것보다는 그 소모품에 대한 그 부분을 계속 교체해 주면서, 예, 그런, 예, 그렇죠.
네. 네네네. 주기적으로 뭐 엔진 오일이나 아니면 뭐 기타 들어가는 오일이나.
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수익 창출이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해요.
음, 음. 오.
예, 뭐 소모성 부품이니까, 예, 그런 부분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어, 주기적으로 그게 이제 또 뭐 교체를 해야 되고 하니까.
네, 그렇죠.
어. 어, 지금 이제 세간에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인식하고 있는 게, 어, 중고차 이제 업자라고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좀 시선들이 좀 곱지 않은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거는 뭐 저도 이십 년 전부터 이 사업을 종사하면서 많이 그런 시선을 받았고, 그거는 뭐 제가 아무리 남들 다 그럴 때 저만 착한 놈 착한 놈 해봤자 소용없는 거고, 그 이유는 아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 당시에는.
음.
왜냐면 그 뭐랄까, 주, 차를 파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시세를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의존하는 거죠.
음. 음.
중고차 업자한테서 조금이라도 더 정보 있는 사람한테서 의존하는 건데, 그걸 갖다가 또 그러니까 부동산 다음으로 단가가 제일 높은 게 재화 자체가 자동, 예, 자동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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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산 단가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냥 부동산 다음 제일 높은 게 자동차다 보니까 음.
음.
금액 자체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조금 음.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그 마진폭이라든가 이런 게 뭐 몇만 원이 아니라 몇십만 원이 되고 몇백만 원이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일부 몰직하거나 몰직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부분도 있고, 저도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지금 많이 개선되고 그, 그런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냥.
최근에는 진짜 뭐 대기업들이 뭐 들어온다 만다 이야기가 많으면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예전에는 진짜 그 정리를 하자면은 진짜 부동산 다음으로 이제 큰 재산이기도 하고, 아, 예.
네. 예. 예. 부동산 다음으로 재화의 가치가 제일 크죠. 두 번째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금액적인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쉽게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군침을 흘리고 들어왔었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 좀 입소문이 안 좋게 타고 가면서 여기 업자 사람들은 다 똑같다.
그렇죠. 네. 네.
하지만 대표님은 다르시죠?
저도 뭐 같이 저도 싸잡아 볼 수밖에 없고, 저를 갖다가 저도 이해할 수밖에 없고, 저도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지금까지 뭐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속해 있는 그 지역에서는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었으니까 저한테만.
<laughs> 네. 네. 아, 네네네. 음. 음. 아, 정말요?
네.
어, 그만큼 깨끗하게.
예.
음.
뭐, 정상적으로 성실히 저는 제 나름대로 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사실 진짜 그렇게 막 좀 크게 해먹고 뭐 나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여기 와서 안 좋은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래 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분들은.
그렇죠.
예, 왜냐면은 분명히 어딘가에 뭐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아니면은 진짜 뭐 고소장에 휘말리거나 뭐 누군가에 휘말려 갖고 뭐 그 자리에 없는 경우도 많고, 한 자리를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유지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게 좀 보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글쎄요.
네.
<laughs>
어쨌든 그런 이제 시선들이 아무래도 좀 선입견처럼 있다 보니까 어, 여분들의 안 좋은 시선 때문에 피해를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피해를 본다기보다도 우선은 선입견 때문에 저희를 대하는 게 우선 차갑죠.
아, 있으세요? 어. 네. 네네네.
예, 차가울 때도 있고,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우선 나를 보러 온 게 아니라 물건을 보러 온 거니까, 물건은 우선 그 부분 때문에 우선 와서 반신반의하면서 보는 거죠.
아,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때부터 뭐 제가 아는 지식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은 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이제 마음의 빗장이 좀 풀리는 거죠.
음.
그렇다고 뭐 설득을 해서 꼬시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이런 설명을 하고 제, 내가 아는 차 정보를 음.
음, 음,
최대한 알려주고 뭐 사고 이력이라든가 모든 거를 음. 다 제공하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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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라고 다 설명을 하면은 음. 그때서야 이제 믿는 거죠.
아하.
예.
그러면은 이게 피해를 봤다는 게 아니라 이미 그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좀 안 좋은 시선으로 왔다가 그거를 이제 개선시키려고 그 모든 과정 자체가.
네, 그걸 노력을 해야죠. 예. 예. 예, 어쩔 때는 뭐 무턱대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오자마자 뭐 천만 원짜리 차를 갖다가 아, 뭐 너희 뭐 이러니까 뭐 마진이 얼마지? 그럼 이백만 원 싸게 주면 되겠네.
음.
뭐 그런 분도 계시고, 예.
그냥 오자마자. 음.
뭐 차 막 발로 툭툭 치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근데 충분히 이해를 해요.
아. 음.
예, 이해를 하고, 근데 그거 갖다가 우리가 그 사람이 살아온 그, 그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걸 마인드를 바꿔놓을 수는 없는 거고, 설명을 하고 아니시면 가시면 되고요.
그렇죠. 어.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설명 들으시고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어, 어떻게 보면 매 순간, 매 순간이 전쟁이네요.
그렇죠.
네, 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한, 아니면 이제 납득시키기 위한.
뭐 어떤 영업이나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맞습니다. 중고차로 사기를 친다는 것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어떤 부분들을 얘기하는 건지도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사기를 친다는 거는 우선은 뭐 거짓말을 한다는 거겠잖아요.
네. 거짓말.
예, 거짓말하는 건데 자동차니까 중고차 사고가 있는 차량을 사고가 없다고 하고 사고가 없는 차량의 시세대로 판다.
네. 음. 음.
이게 사기인 거죠.
음, 그렇죠.
예, 거짓말해서 그 사람이 그 거짓말로 인해서 결정을 할 수 있게, 예, 결정을 했는데 그걸로 나중에 피해를 볼 때 그게 사기인 거죠.
음. 가격을 뻥튀기 시키거나.
어떤 사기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뭐 떡볶이든 간에 뭐 커피든 간에, 예, 이게 뭐 커피인데 어, 이거 물만 섞어가지고 음, 이거 진짜 원의 커피 맛있는 커피입니다 라고 하는 거랑 또 틀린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자동차는 제품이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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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게 물건이다 보니까 현실성 있는 물건이다 보니까 음. 나중에 잔존 가치나 이런 게 틀려질 수 있는 거고, 예, 근데 사기 친다는 건 그런 부분이 제일 예민하게 반응하고 제일 중요시하고 많이 이슈가 되죠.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결론으로 귀결되는 거는 전부 다 돈이에요.
네, 맞아요.
예, 그냥 뭐 천 원짜리를 이천 원에 팔면 사기가 되는 거고.
예, 그렇죠.
근데 누군가 만약에 이천 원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면 그건 또 사기가 아니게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모호한데, 그래도 일단은 어쨌든 지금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이제 뭐 생각하시는 분들 자체는 정말 이제 난 싼 걸 원해. 뭐 가격 동일한 뭐 커피라도 조금 더 싸게 마시고 싶다. 뭐 이런 욕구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또 격하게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런, 네, 그런 부분 때문에 허위 매물 거의 피해 당하신 분들 많고, 예, 그런 분들도 있죠.
네. 음. 허위 매물. 어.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또 허위 매물에 대해서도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그 이제 주변에서 아마 이제 대표님께서는 아마 안 하셨을 것 같은데 뭐 하셨다 하더라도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아, 네. 저도 뭐 제가 뭐 제 유튜브에서도 하도 답답하니까 제가 한번 거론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허위 매물은 삼자가 삼자가 다 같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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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자가.
예, 삼자라는 건 뭐냐면 이 물건을 하나 가지고 했을 때 이 물건의 매매 상사, 그렇죠?
어. 네. 네. 차가 있습니다.
예, 요 차라고 했을 때 이 차가 유통이 되려면, 중고차 시장에서 유통이 되려면은 매매 상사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거래하는 거니까 예, 매매 상사가 있고 음.
네.
이 차를 직접적으로 담당하는 음. 담당 딜러가 있어요.
딜러.
네, 딜러가 뭐 딜러를 뭐 뭐라고 할까요? 뭐. 네, 네, 딜러가 있어요.
딜러. 네.
뭐 그냥 매매 상 매매 상사 안에 자동차가 있습니다.
네.
이 중고차가 있고 담당하는 차주 딜러가 있어요.
네. 네.
여기 한 장만 더 주세요.
어, 예. 아, 세.
이 유통구조를 아셔야 되는데 우선 저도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자, 차. 네.
왜 이 현상이 일어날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뭐 그냥 삼, 단순하게 삼자라고는 하지만 이 매매 상사 단지나 이런 단지 안에서 자동차가 유통하기 위한 곳이니까 플랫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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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중고차가 있습니다.
네.
이 차를 직접적으로 담당해서 가져오는 영업사원이라든가 뭐 자동차 딜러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시, 시적으로 차주라고 그러죠.
어.
차주가 있고, 예, 차주가 있죠.
아, 아, 그럼 여기 차주분. 네. 네.
그리고 자기 차는 아닌데 알선 딜러처럼 판매하는 알선 딜러가 있어요.
네. 네. 아, 여기 매매 상사에 속하신 분인가요?
알선 딜러가 있어요. 예, 속하기도 하고 아니면 사칭을 하고, 예, 아니면 예, 사칭을 하고 그냥 명함만 파고 이런 딜러들이 있어요.
사칭을 하고. 아, 사칭. 네. 네.
딜러도 아니죠.
네.
예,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명함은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차를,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도 사기꾼이네요. 네.
예. 그리고 소비자는 뭐 나중이라고 치고요.
아, 이게 소비자.
예.
네.
그럼 차, 이 차가 예를 들어 천만 원 나가는 차예요.
네.
이 딜러는 이걸 천만 원에 팔고 싶어하는 딜러예요.
음, 정식, 정식 딜러.
딜러인데, 네네, 정식 딜러.
정식 딜러. 네.
근데 이 딜러는 이 차를 갖다가 광고를 갖다가 아주 싸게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시다시피 뭐 천만 원짜리를 갖다가 뭐 칠백만 원, 오백만 원, 예, 그렇게 냈을 때, 냈을 때 소비자는 그걸 보고 이게 천만 원인 걸 알아요.
아, 어, 어, 그렇죠. 어. 네. 네.
소비자도.
네.
아니면은 시세를 모를 때가 있고, 아니면 자기가 본, 그 소비자가 본인이 봤을 때, 어, 천만 원인데 이거는 칠백만 원, 오백만 원이네?
어.
라고 하면 접촉을 하겠죠.
이, 이 사람한테 접촉을 하네요.
이, 예, 이 사람한테 접촉을 하는 거죠.
이, 이, 예, 예, 예,
접촉을 하면은 뭐 많이들 매스컴에 나왔겠지만 있다고 그러고 무조건 오라고 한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면은 왔을 때 이 차를 보고 한 다음에 이제부터 이 사람의 테크닉이 들어가죠. 이 사, 예, 기술이 들어가죠.
기술, 예.
뭐 이 차로 하면서 이 차가 아니라 다른 차로, 오래된 차로 다른 차로 바꿔서 팔든가 뭐 한, 그건 아마 영상에 다른 영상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어, 그렇죠. 어,
이럴 경우에 네. 여기에서 이 매매 단지는 이 차가 거래됨으로 해서 수익이 생길 거예요.
예. 그렇죠.
왜냐면 임대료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음.
이 차주도 이 차를 판매하면서 수익이 생겨요.
네.
이 사기치는 이 뭐 허위 매물하는 딜러도 이 차로 수익이 생겨요.
네.
다 욕심이죠.
네.
예. 그리고 이 소비자도 이 차를 갖다가 싸게 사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온 거야, 온 거란 말이에요.
이 모든 게 다 퍼즐처럼 딱 맞아 떨어져야.
이 사람도 이 차를 팔고 싶어하는 욕심, 이 사람도 이 사람을 꼬셔가지고 왔을 때 팔아야 되는 건 욕심, 여기도 욕심.
음, 그렇죠. 음, 다른 차, 음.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니 이런 피해 사례가 있으면은 누군가는 이걸 갖다 커트 시켜야 되지 않는 거 아니냐. 근데 이 매매 단지에서도 커트를 못 시키는 거예요. 차가 판매가 되니까. 어떻게 되든 간에 판매가 되니까. 그리고 이 차주도 가져온 사람도 내가 이 차를 갖다가 천만 원이면은 구백만 원이든 구백오십만 원이든 팔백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가져왔는데 뭐 비싸게 가져왔다고 쳐요.
음,
비싸게 가져왔는데 나 이거 어떻게 팔지? 음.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음. 이런 애들이 이걸 그냥 팔아주는 거야.
음, 음,
팔아주니까 자기는 무조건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음, 아, 그러네요.
욕심인 거죠. 또 그것도. 그렇죠?
음.
예. 그리고 예.
어쨌든 수익이 생기는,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네.
뭐 비싸게 가져와서 못 팔 때든 못 팔 때도 있겠지만 비싸, 우리가 뭐 열 대 가져올 때 똑같은 소나타라고 해서 음. 똑같은 이게 시세가 천만 원 나가는데 다 구백만 원에 가져오든 구백오십만 원에 가져오든 못 가져와요. 음. 어떤 소비자는 천만 원을 받고 싶어하는 소비자도 있고 음. 어떤 소비자는 내 차가 주행거리 많거나 뭐 하면서 팔백만 원이든 그건 뭐 흥정에 하기 나름이니까 그러면 가져오는 가격이 다 틀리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이 차로 인해서 뭐 오십만 원이든 마-, 내가 원하는 마진을 보고 싶어.
음, 음, 네.
근데 내가 비싸게 내놨어. 다른 차에 비해서. 근데도 얘네들이 팔아주는 거야.
아,
팔아주니까 얘네들을 커트 시-, 커트를 못 시키는 거예요. 퇴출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그냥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또 얘네들도 그런 심리를 갖다가 이 차주나 이 매매단지에 그런 심, 그런 게 그런 필요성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이게 계속 하는구나, 그냥. 예.
얘네들도 암묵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커트를 못 시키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어.
퇴출을 못 시키는 거고.
그래서 여기 그 매매 단지에 관련된 명함이나 이런 걸 파더, 파더라도 뭐 그렇게 막 강, 뭐 강압적으로 제재를 하거나 뭐 그런 그냥 아예, 자, 아예 자유시장 자체로 그냥 냅두는 이유가 이제 차를 어쨌든 팔 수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찌됐든 이제 이거는 여기 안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그 이제 이분들을 다 떼고 그 이 소비자가 그 허위 매물을 조금 거를 수 있는 뭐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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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뭐 조금의 노력은 필요하죠.
음.
우선 대표적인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엔카.
네. 엔카.
예.
네.
뭐 엔카를 통해서 보면은 전반적으로 시세가 나와 있어요.
음. 음.
거기는 뭐 중고차 매물들 리스트가 다 허위 매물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엔카에서도 자기네들도 많이 필터링을 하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음.
많이 없어졌는데 지금 볼 때 뭐 소나타다, 뭐 이천이십 년식 소나타다라고 하면은 어, 주행거리 내가 원하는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 이런 거 딱 보면은 평균적인 시세가 나와요.
음.
이천만 원이다, 이천이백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수준에서 중간 가격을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중간 가격을 보고, 예, 그리고 거기서 지역적, 네, 거기서 아, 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호하는 색상이 뭐 흰색, 검정색, 그 다음에 뭐 쥐색, 뭐 다 취향마다 틀리겠지만 그 다음에 뭐 우리 기준 한다고 하면 은색, 요 정도 수준인데, 아, 흰색은 유난히 은색보다는 좀 가격이 좀 나가고, 어떤 색깔은 또 유난히 뭐 흰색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거기에서 좀 사고 유무 그런 부분까지는 뭐 디테일하게 보는 것보다도 사고 유무는 그냥 그 만약에 그 차를 보러 가기로 결정했으면은 그때 돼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거기에 따라 갖고 이제 뭐 감가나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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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혹시 이거를 그 승용차뿐만 아니라 이제 그 화물차도 뭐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시세만 보면 돼요. 전반적으로.
애초에 이제 승용차보다 매물 자체가 훨씬, 훨씬 더 적다 보니까 화물차에서도 그 허위 매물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었나요?
네. 화물차 허위 매물 하는 애들은 화물차든 수입차든 안 가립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냥 하는데 오히려 화물차 하는 사람들이 더 그 허위 매물하는 친구들이 화물차는 화물차를 구입하려는 소비자를 더 쉽게 생각해요.
어. 네.
예.
아.
왜냐면 또 이 화물차라는 그 운전하시는 분들이 뭐 어떻게 보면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복잡하게 생각 안 하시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예.
남자분들이시고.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비타민 영역보다는 진통제 영-, 영역이다 보니까 당장, 예, 필수 영역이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요.
예. 필수 영역이니까. 교묘하게 그런 마음을 또 이용하는 게 있네요.
예. 그렇죠.
아.
또 이, 이게 그거를 또 허위 매물 하는 애들이 알아요.
음.
그 심리를. 굉장히 머리 좋은 친구들이에요. 걔네들.
맞아, 맞아, 맞아.
친구도 친구는 아니죠.
예. 예.
근데 <laughs> 친구는 아니지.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예. 예.
다음 질문을 넘어갈게요. 그 지금 이제 중고차 딜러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이분들이 혹시 뭐 일자리까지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글쎄요. 이 부분은 저는 오로지 중고차, 자동차만 취급을 하는데 간간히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주변에서 혹시 그런 분들을 혹시 보신 적이나 아니면은 간접, 간접적으로도 들어보신 적이?
예. 보지는 못했는데 저희 지역에서도 간간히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있었는데 음, 그냥 노출은 안 하고 물 밑에서 움직이더라고요.
네. 물 밑에서. 아, 그러면은 이제 그냥 서류 작업하고 이런 것들 이제 서류 넘겨주고 이런 것들을 해주는데 대신에 이제 뭐 고객하고 직접 얼굴은 마주치지 않고.
네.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면서 자기네가 운영하는 다른 사이트가 있고, 자기네 그러니까 매매 상사들, 상사들은 서로 매물을 공유하거든요, 부동산처럼.
네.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공유하는데 그런 공유가 많이 없고, 예, 그래서 제가 저도 화물차를 저는 뭐 지알맨처럼 이렇게 큰 뭐 중대형 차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소형 일 톤 이런 걸 하는데, 하면서도 이렇게 저도 나름 시장 조사하고 이렇게 모니터링 하는데 보니까 어디 어디가 있다 있더라고요.
음. 자기네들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추적을 해봤죠.
음.
추적을 해보니까 어? 딱 자기네 고유 사이트가 있고 거기 들어가니까 공지사항 뭐 보니까 뭐 일자리까지 뭐, 뭐 포터 예 해가지고 얼마 삼천 뭐 삼천오백 딱 있더라고요.
아. 매칭을 시켜주겠다.
어 이거 음, 거시 그건데 어 내가 딱 예 딱 근데 그래서 거기를 계속 모니터링 했죠.
백 퍼센트. 예. 예.
모니터링 하니까
예.
중고차 매물이 올라오고 우리가 정보를 공유하니까 그 차들이 있는 차들이 있다가 며칠만 사라지고, 저는 또 제가 대표다 보니까 제가 뭐 이렇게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추적해 보니까 남바가 바뀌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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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구나, 저렇게 하는구나 알죠.
음. 음.
근데 저희 시장에서는 그렇게 하는 친구들은 뭐 그렇게 막 대놓고 노출하지는 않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좀 반대로 한번 여쭤볼게요. 그 이제 딜러가 이제 하는 게 아니라 그 대표님도 아마 이제 이곳에서 오랫동안 있으시면서 그 중고차 쪽에 오래 있으시면서 중간에서 막 그런 제의도 막 받지 않으셨나요?
네. 네.
혹시 뭐 이 차량을 판매할 때 어느 정도 붙여주세요, 뭐 이렇게 막 엄청 크게 붙여주세요, 뭐 이런 제의들.
아니요, 저는 솔직히 뭐 제가 뭐 파는 많이 판매하는 것처럼 안 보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그런 제의는 거의 없었어요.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예, 없었고 있었다고 하면은 글쎄요, 거의 없었, 없었어요.
네. 음, 아예.
예, 저도 뭐 그런 뉘앙스에 있는 건 있지만 뭐 일 톤에서 뭐 해봤자 뭐 그런 테크니컬한 부분이 많이 있겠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냥 그 약간 법인 업체에서 그냥 통째로 차를 사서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그냥 하는.
그렇죠. 예, 제가 뭐 일 톤 화물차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법인에서 그냥 사가서 본인들이 뭐 기사 붙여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
네. 그럼 각자 그냥 알아서 하는구나.
저희, 그렇죠.
그럼 뭐 가져가갖고.
저는 오로지 중고차만, 예, 누가 사가든 상관없는 거고, 그건 저는 합리적인 가격에 내는 거고, 예, 그럼 그거 사가서 걔네들 뭐 더 붙여 먹든 뭐 하든 저랑은 상관없는 부분이고.
아, 아, 아. 그러고 보니 애초에 그, 그 뭐, 이렇게 분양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차를 보러 뭐 이렇게 중고차 시장이나 이런 곳에 직접 가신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그쵸.
네.
전화로만 딱, 전화로만 하죠.
그죠. 어, 그러면 차 있냐 없냐만 확인하고 그 차 언제 사겠다 말겠다 이렇게만 딱 얘기하고 그냥 끝나버리니까.
예. 예. 그쵸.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 경험이 좀 없으시구나.
예. 그럼 저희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물건값 받고 정상적으로 양도 양수하고 그러면 끝나는 거니까.
어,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음,
저희가 뭐 불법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근데 거기서 다른 뭐 기사를 붙여가지고 뭐 천만 원 피를 더 받든지 뭐 하든지 그런 거 제가 터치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그 이제 나간 차가 그렇게 뭐 분양 사기나 이런 것들이 휘말릴 경우에 그런 경우에 대표님께 피해가 가는 건 없었을까요?
그, 아직까지는 예.
왜 한 달이 건넜으니까.
그쵸.
아,
저희한테는 저희가 법적인 책임 소재는 음. 저는 물건 받고 서로적으로 양도 양수하는 거고 물건 주고 예, 그거밖에 없으니까.
어. 정상적으로 다 처리됐으니까. 어, 네.
그 이후의 일은 거기서 뭐 위수탁 계약서를 쓴다든가 뭐 이러면서 거기서 법적인 문제는 그 지입기사하고 그 물류회사하고 그런 부분이겠죠.
그거는 알아서 할 일이고.
예, 그런 부분은 얘기를 많이 듣긴 들었죠.
음. 음.